아이! 아이!
뭔 일이 있는 걸까?
아이, 저 원래 저거 다 피하고. 아이! 아이!
어, 아임 뚜렛이다. 아, 저 폐 물차기 싫어가지고 좀 담배 좀 끊어.
아, 형, 나 잘했지? 그거 없앴다.
야, 요번 대박!
아니, 까만 거, 그거 말고.
몇 번 죽어요?
가요, 그냥 가요,
히드 안 썼는데. 씨발. 아이. 아, 진짜. 아. 지금 장난하세요? 에헴. 아니, 스피드인 줄 알았다. 뭐지?
진짜로.
아니, 가짜로라도 만들어줘봐.
알았어.
물어본 사람 서운해져.
어택 라인.
다 들고 해볼까? 혹시 카트 이 상태로 적응할 수 있는 실마리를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씨발 형.
코로나 걸려서 뒤지면 뒤지는 대로 그냥 게임이나 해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아, 뭐야. <laughs> 쟤 또 날라가.
아니, 날라가게 아니라 뒤로 가서 막으려 했는데 아무도 안
그러니까 아무나 못하는 거야.
하려고 하잖아요, 지금.
끌어들인 여신.
근데요.
뭐야, 왜 안 밀림?
백이네.
그러니까.
21면 존나 욕나 만들 것 같아.
힘들어.
맞지? 우진이 형, 사랑해요, 알죠? 나 더 돌려보냈어.
그로로 하나 미리 짜놔, 멘트로. 나처럼 말려.
또, 쳤다가 존나 지랄당했어.
말고, 우리끼리 있으라고.
안 해.
이게 되면은 되게 스트레스가 쌓이잖아. 어. 아, 학교에서 그런 거 왜 하는 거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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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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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한 거 아니야?
어어? 게이드!
와, 진짜 개 너무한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씨발!
씨발, 뭐야, 이거. 네, 쓰레기 형. 아, 진짜! 아, 가면부터 못 말리래요! 형, 해변의 자식을 영어로 해봐. You fucking a bitch.
<laughs>
떨어져 줄래, 진짜? 1등 쳐해, 그냥! 아! 형 헤드셋 벗고 있어?
먹고 있나 보네.
형 헤드셋 벗고 있어?
형 죽고 싶어?
미친, 미친. 죽였어, 죽였어! 저 개, 씨발. 아! 아, 장풍까지 쓴다니까, 장풍. 미친.
아니, 씨발!
<laughs> 개돌리 다 직구 때리지 말고! 아, 저 형 웃음소리 왜 저래? 조커 됐어, 갑자기.
아, 개웃기네.
형 미쳤어? 가.
아, 저, 가라니까 좀. 야, 꺼져줄래? 꺼져줄래, 제발? 빨리.
아니, 씨발, 뭐야.
아이, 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진짜.
기사야, 어디 그렇게 급하게 가?
와, 뉴체 스탑하는 거 보소? 속도 뺀다. 아, 아.
보이잖아, 보이잖아.
기다려줘. 아, 씨발.
기다렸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키. 아씨. 아, 아. 아, 뉴체 좀만 기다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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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기다려, 좀만. 아, 씨발. 아하하하하하. 제 저쪽. <laughs> 아, 씨발. 생각하세요? 너요?
내가.
와, 나이스. 나이스.
그냥 죽여보는 거예요, 이거. 8호는
어, 나이스.
3.
나이스 1등!
오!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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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
와,
에이스 컷 7, 8.
진짜 미친놈들이세요?
오! 이거 뭐야?
죽였어.
한 명 죽었어요.
어, 내가 죽였어.
저도 한 명 죽였어요.
어허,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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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뭔데? 나 봤어, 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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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몸싸움 뭐야? 아, 진짜 개어려워. 와, 진짜. 아, 형, 형. 아, 진짜 형, 형, 형. 형, 형, 일반인 아닌 것 같아, 형. 진짜 개오바야. 아, 진짜 개오바야, 형. 아, 진짜, 진짜. 강조하기 전에, 형, 형.
이미 끝났는걸?
진짜, 형, 진짜. 형, 진짜 강조할 것 같아. 나 진짜. 형, 조심해. 진짜 마지막 내가 이길 수도 있어. 아, 진짜, 아, 진짜 저리 가라고. 아, 진짜. 아, 진짜로. 아니, 많이, 아니, 아니, 잠깐만. 200, 아니, 잠깐만. 씨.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사람이 안 당한다니까.
아, 안 당해요, 안 당해요, 안 당해요, 안 당해요, 안 당해요, 안 당해요, 씨발.
아, 진짜, 손 죽었다.
와, 이게 뭐야! 이게! 아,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금음성분이랑 각축 버려.
아, 아.
어, 어, 와? 막판, 어! 막았네. 막판은 막판 쳐야 되나, 이거? 더 하면 나 큰일 나. 고도가 help.
이겼다, 꽁.
아니, 아니, 고도가 해요. 이거. 고도가 해요.
와, 존나 잘 막았다, 진짜.
리얼.
아니요, 아니요. 그건 트랙의 기본이고요.
왜요? 이거 카트라덱으로도 달릴 수 있을
가테란 댕님은 가능하긴 한데. 어, 아웃,
와, 진짜 이거 적응 안 된다, 처음에 또.
무조건 아웃. 아, 아니, 앞키가 키캡 막으셨나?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고도가 살려줘. 고도가 SOS 칠게. 고도가.
어? 어, 이게 뭐야?
너가 나 푸싱. 역시 1티어.
아하, 어! 어떻게 저기까지 간 거야? 아.
우와! <laughs> 아니, 친구들이. 근데
아이, 좋았다.
노트북 키캡 뺄 수 있어? 고도가 당했구나.
와. 잼보님 2등임, 잼보님 2등이야. 어, 나 3등이야.
<laughs>
나 3등이야.
고도가 너도 당했구나.
당한 지 오래야.
어, 뭐지? 웬 보라 디즈니가 날 막았어.
어.
어, 봤어!
아. 실수. 이 하고, 그래 빨면서, 예측. 어, 씨발.
네.
토마비 그, 아니, 그 직선 그거는 똑같은데, 그 드리프트 뭐라고 해야 되지?
야, 비빈.
감속?
탈출력이라고 해야 되나?
아이.
느탈이 달라요?
아우야.
제가 먼저 가겠음.
아, 제가 먼저 갈게요. 제가 먼저.
형님 먼저 아우 먼저가 아니라 나 먼저 너 먼저.
형, 니월드 가봤어? 뭐, 설마 취소, 아, 제 형 죽일 거예요.
달리면서 디펜을
아, 씨, 나밖에만. 형 말리지 마. 아니, 적당히 하세요. 오, 이젠 이 빌드 쓰네? 이거 나만의 빌드인데, 아. 아니, 적당히 하세요. 얘를 쭉 가. 익시드 없쥬. 익시드 없쥬. 익시드 없쥬? 난 많이 있쥬? 난 만땅인 줄? 난 많이! 근데 형 익시드 없쥬? 난 존나 많은데. 없쥬? 아, 씨발!
죽이면 되지.
아.